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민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지금 스트라티스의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 보시면요, 오늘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들어오질 않았는데, 자, 오늘부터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하면서 상승이 나와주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왜 중요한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현재 구간대에서 추가적인 진입을 하신다거나 아무 정보 없이 매도를 진행하신다거나 또 여러분들 스스로 아무 정보 없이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고 한다면요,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대이기도 하다라는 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절대적으로 위험한 구간대이기 때문에 민원 정보 듣고서 무조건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또 무조건 정확한 정보 가지고서 대응을 해주셔야 큰 목표, 큰 수익 가지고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스트라티스 세력들한테서 어렵게 받아온 긴급 정보인데요. 현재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흐름 좋아지고 있어요. 수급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 자, 그래서 폭등이 나오더라도 민원 정보 받고 나서 폭등 매도가에 무조건 빠져나가지 못한다면 바로 폭락으로 손실폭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안일하게 혼자 해봐야지 이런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자, 민원 정보 받고 나서 안전하게 진입 혹은 매도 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들은 스트라티스 관련한 극비 정보이면서 스트라티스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긴급 정보이기도 합니다. 일단 현재 가장 부유한 나라 바로 중동이죠. 이 중동에서도 두바이에서 어렵게 입수한 긴급 정보인데, 현재 스트라티스의 두바이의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극비 자료가 넘어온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알려드릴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는 어디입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중동이죠. 자, 그 중에서는 이 두바이가 암호화폐 타워를 지어가면서까지 이 코인 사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 일 위인 두바이에서 또 다른 소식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 러시아가 암호화폐 자산을 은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자, 그 금액은 자그마치 십조 원대의 규모의 금액을 은닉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십조 원대 규모의 재산, 즉 메가톤급 고래가 움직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세계 일 위 허브인 이 두바이에서 러시아의 십조 원대 금액이 혼자서만 움직일까요? 절대 아니겠죠. 더 큰 금액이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바이에서는 실제로 이러한 법까지 개설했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두바이에서는 이십오 년도 일 분기부터 암호화폐 고래 신원을 의무적으로 공개를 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하는데, 자, 그만큼 이 고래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특히 이 코인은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로 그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이죠. 자, 근데 최근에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을 해서 시세를 예상하는데 성공을 했다. 자, 요렇게 발표까지 나왔기 때문에요. 자, 이제 사실상 차트보다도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더욱더 중요해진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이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아들을 직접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어렵게 포착을 해왔고요. 자, 현재 전 세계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의 결합, 자, 여기에 우리도 저희도 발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미국 쪽, 두바이 쪽 왔다 갔다 정말 수많은 미팅과 협상을 통해서 이 중동 세력들의 정보를 어렵게 어렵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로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최고 등급 정보방이다 보니까 들어갈 때 제가 돈도 상당히 많이 썼는데 뭐 아무튼 자, 여기에 무사 입장을 했고요. 자, 이번 코인의 내용들이 있길래 쭉 보다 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 사진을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자, 이 사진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보시면 자, 여기서 왼쪽부터 코인의 이름들이 나와 있죠. 자, 코인 이름은 제가 블러 처리를 해놨어요. 코인의 이름이 쭉 나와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매집 수량, 가장 오른쪽에는 자, 이게 어떤 겁니까? 여러분, 날짜가 나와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걸 모두 정리해서 본다면 중동 세력들이 계획적으로 코인명, 매집, 수량, 날짜까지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 내용들을 한 줄 한 줄 쭉 번역하다 보니까 정말 요런 식으로 최근 상승했던 코인들이 쭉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번역본 한번 같이 보시면요. 자, 보시면 에이 팔, 에이션트 팔이라는 코인이죠. 자, 보시면 에이션트 팔은 삼월 십일에 상승을 시작을 할 것이다. 예상 증가율은 사백 퍼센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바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빗썸의 에이션트 팔 코인 보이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 차트부터 보시면 정확하게 삼월 십일이 지나고서 십칠일 단 하루 만에 미친 듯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이 정확하게 터져 나와 주었죠. 자, 또 최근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수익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수익코인. 자, 이 수익코인은 오월 이십일에 상승이 시작된다. 예상 증가율은 천 퍼센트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천 퍼센트 엄청난 수익률이죠. 자, 그렇다면 정말로 상승이 나왔는지 이 업비트의 수익코인 검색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업비트의 수익코인 확인이 되시죠? 자, 수익코인 얼마나 상승이 나왔습니까? 자, 아래 보시면 정확하게 오월 이십일부터 갑자기 거래량 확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천 퍼센트가 넘는 장대 양봉을 쌓아줬습니다. 자, 정말로 이 중동 세력들이 의도한 대로 차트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정확하게 터져 나왔는데, 자, 이때 진짜 어마무시한 대박이 터져가지고 저희가 한동안 다 난리가 났었죠. 자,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상승을 시켜버리니까, 자, 그럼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수익 보기가 어려우신 거 아니겠어요? 자, 하지만 반대로 제가 갖고 있는 정보로 미리미리 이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해둔다면 요런 수익 내기가 쉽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바로 다음 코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날짜를 보시면요. 자, 이번 코인은 팔월 십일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예상 증가율 이번에는 몇 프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껏 나왔던 그 어떤 코인보다도 상승폭이 크고 역대급 대폭등 예상되는 그야말로 로또 중에 로또인 히든 종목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 코인 역시나 차트 한번 바로 분석을 해봤는데 이번 종목 마찬가지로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 보시면 최근 거래량도 갑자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폭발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격대도 지금 충분히 저점 구간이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자, 이거 뭡니까? 이 고래 세력들이 앞선 종목들처럼 가격을 폭등시키기 전에 매집이 들어왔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미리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종목 예상 수익률은 지금껏 나왔던 그 어떤 종목보다도 상승폭이 크고, 자, 또한 역대급 대폭등 예상이 될 만큼 여러분들의 수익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엄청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결론은 뭡니까? 자, 그렇죠. 이번 종목 아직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수를 담아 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처음 보신 분들, 구독자분들은 소액으로 만 원도 좋습니다. 자, 특히나 현재 코인 시장 장세가 뭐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코인명을 현재 지금 가려놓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왜냐? 이 시크릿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위한 보안 유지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가려두고 있어요. 막 수급이 꼬이게 되면 예상 수익률은 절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둔 거 양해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가 무작정 오픈을 해버리면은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간단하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를 잠깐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육 이구육사 번을 여러분들 숫자 일 번, 간단하게 숫자 일 번만 위에 번호로 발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종목 바로 그럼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업비트와 빗썸에서 어떤 코인을 매수하면 되는지, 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팔면 되는지 전부 다 알기 쉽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기 때문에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너무나 쉽게 예상 수익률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종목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며칠이라고 여러분들 팔월 십일에 이 종목의 수익은 찾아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육육 이구육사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직접 일 번 보내주셔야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면서 답장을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지금 바로 공일공 삼구육육 이구육사 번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 화면 잠깐만 멈추고 바로 보내고 오시면 됩니다. 네, 다 보내고 오셨죠? 자, 혹시나 내가 여유 자금이 좀 부족해서 당장은 매수를 못합니다 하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정말로 자신 있기 때문에 진짜 올라가는지 아닌지 직접 두 눈으로 꼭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요새 날씨가 너무나 확 더워졌어요. 더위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